괴담 읽기 콘텐츠? 그랬었지. 괴담 읽기. 근데 이미 여름이 지나버렸잖아. 병철이 괴담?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왜, 어? 나 놔두고 자기들끼리 인사이드 조크 하는 거예요? 쿵쿵쿵. 병철이. 아이돌 나오는데요? 이 일은 대학교 2학년 말에 겪었던 일이다. 그날은 집에서 컴퓨터로 공포영화를 다운받아본 날이었다. 셔터라는 영화인데 꽤나 무서웠다. 영화를 다 보고 나니 시계는 새벽 2시 반쯤을 가리키고 있었다. 너무 무서워서 <laughs> 아, 힘들어. <laughs> 괴담이 아니라 행복한 썰. <laughs> 슐렌키 대학 간 썰. 너무 무서워서 여자친구에게 전화해서 영화 별로 안 무섭느니 무섭다고 해서 봤는데 재미 하나도 없다느니 <laughs> 하는 실없는 소리만 늘어놓다가 제일 친한 후배인 <laughs> 병철 가로치고 가명. 병철이한테 전화해서 와서 같이 자자고 이야기했다. 새벽 2시에 같이 자자고 병철이한테 전화했다고? 병철이는 평소에도 우리 집에서 자주 술 마시고 나를 가장 잘 따르는 노예였다. <laughs> 사실 후배였다예요. 후배였다. 무서워서 그렇다고는 도저히 말 못하겠어서 오랜만에 술이나 한잔 하자고 했었는데 병철이가 이미 시내에서 술을 마셔서 학교로 돌아오기 힘들다고 미안하다고 했다. 새벽 3시가 넘어서 이불을 펴고 누웠다. 그래도 무서움이 사라지지 않아서 TV를 켜놓고 소리를 크게 해놓았는데 당시 하는 햄튜브를 보다가 스르르 잠들려고 했었다. 한 3시 반? 시계를 정확히 보진 못했지만 벽에 걸려있던 시계의 시침이 3과 4를 가리키는 <laughs> 갑자기 밖에서 문을 쿵쿵쿵 하고 두드리는 <laughs> 소리가 났다. 처음에는 잠들렸는데 깬지라 짜증이 난 나는 쌩까려고 했지만 그 새끼 <laughs> 거의 5분이 넘도록 쿵쿵쿵 하고 계속 두드렸다. 나는 화가 나서 누군데? 하고 반말로 물었는데 밖에서 잠시 동안 대답이 없더니 형, 저 병철인데요. 아까 오라니까 못 온다고 했던 후배놈이었다. 나는 왜 하필 잠들려고 하는 지금 오나 싶어서 일어나 문 쪽으로 가면서 소리쳤다. 새끼야, 지금이 몇 시인데 아까 안 오고 지금 오노? 그러면서 문 쪽으로 가는데 밖에서 다시 후배 목소리가 들렸다. 형, 저 병철인데요. 아, 새끼 안다고. 왜 지금 오냐고. 형, 저 병철인데요. 이 새끼가 응? 형이랑 장난하나? 뒤질래? 문 안 열어준다. 응? 응. 계속 같은 대답을 하는 후배에게 화가 난 나는 실컷 패줄 요량으로 얼른 문을 열려다가 왠지 모를 오한이 도는 것을 느꼈다. 평소 같으면 그냥 문을 열어제끼고 온갖 욕을 다 했을 나지만 아까 본 무서운 영화가 자꾸 떠올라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문을 열기 전에 한 번 더 물었다. 야, 너 방구
햄튜브가 괴담 읽기 컨텐츠를 포기한 이유.
안 꼈어.
그만해.
집중하세요, 여러분. 아, 침 나와. 뿡뿡뿡 저 햄튜브인데요. 너무 재밌다. 뿡뿡뿡 저 햄튜브인데요. 너무 재밌어요. 집중! 문을 열기 전에 한 번 더 물었다. 야, 너 누구야? 뿡! 형, 저 병철인데요. 영철아 사랑해. 어디서 술 마시고 왔냐? 형, 저 병철인데요. 순간 소름이 팍 돋았다. 사람이란 감정이 있다. 억양도 완전히 똑같을 수가 없다. 그런데 밖에서 들려오는 음성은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마치 녹음기를 반복적으로 틀어놓은 것 같은 일정한 톤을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와, 역시 백수다 선배님.
와, 역시 백수단 선배님.
<laughs> 나는 살며시 문에 귀를 가져다 대었다. 들으면 들을수록 더욱 요상했다. 문에 귀를 대고 소리를 들으면 가까이 있는 것은 대략 위치를 알고 있는데 뭐라고? <laughs> 뭔 말이야? 바로 앞에서가 아닌 문 밖 천장 부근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겁이 더럭 난 나는 문이 잠겼는지 확실히 확인하고는 소리를 꽥 질렀다. 아! 이 새끼야! 누군데 장난질이고 안 꺼지나. 그러자 밖에서 아무 소리도 안 들렸다. 그럼에도 나는 마음이 가라앉지 않아서 문에 귀를 가까이 대고 소리를 들어보았다. 아무 소리도 안 들렸다. 그냥 찌르찌르 하고 별이 우는 소리랑 별이 울어? 어느 정도 무서움이 가라앉자 다시 침대로 와서 몸을 뉘었다. 진짜로 그렇게 써있어요. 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렇게 써있어요. 보이죠? 으히히히히 히히히 보이죠? 맞잖아. 으히히히히히 히히히히 히히히히히 쿵쿵쿵. 형 저 병철인데요. 쿵쿵쿵쿵 형 저 병철인데요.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다. 문 밖에서 남잔지 여잔지 분간이 안 되는 숨 넘어갈 듯한 웃음소리가 내 귀를 강타했다. 손으로 상체만 벌떡 일으킨 나는 온몸에 돋아나는 소름을 느끼면서 상체만 벌떡 또, 또 일으켰어? 또 일으키고 턱을 심하게 떨면서 문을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laughs> 계속 들려왔다. 숨 넘어갈 듯한 노랫소리 <laughs> 점점 크게 들리는 듯했다. 나는 손을 덜덜 떨면서 제일 먼저 병철이에게 전화를 했다. 받지 않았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야, 문 밖에 네가 와 있는데 네가 아닌 것 같으니까 전화 좀 제발. 무서워 죽겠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자를 열댓 개를 연달아 날리고 계속 문을 쳐다보면서 극으로 치닫는 공포를 경험하고 있었다. 쿵쿵쿵쿵 두드리고 미친 듯이 웃고 또 다시 쿵쿵쿵쿵 두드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공포가 도를 넘으면 미친다고 했다. 그때가 바로 그랬다. 순간 나는 패닉으로 몰아가는 그 목소리를 미친 듯이 미웠고 화가 솟구쳤다. 원룸으로 되어 부엌이 침대 옆에 위치해 있었는데 찬장이 부서질 듯 열고 쓰던 식칼을 찾아 들고 콩캉콩캉 소리를 내며 문으로 뛰어간 나는 문을 벌컥 열었다. 아무도 없었다. 나는 허공에 대고 미친듯이 칼질을 하면서 <laughs> 있는 욕 없는 욕을 다 퍼부었다. 아마도 장난을 친 누군가에게 그게 사람이건 귀신이건 저주를 퍼붓는 말이었을 거다. 그렇게 한참을 허공에 대고 칼을 휘둘렀을까? 문득 엄청나게 치밀어 올랐던 화가 사라지고 다시 공포가 밀려왔다. 여전히 아무도 없었다. 평소에 밝게 빛나던 센서로 켜지는 등도 켜지지 않았다. 그 안이 너무 어두운 복도는 그 너머로 보이는 나지막한 산만 을씨년스럽게 자리하고 있었다. 이 사람 글 욕심이 좀 있나 봐요. 뿡! 나는 헉헉거리다가 문을 세게 닫고 잠궜다. 그리고 칼을 손에 꼭 쥔 채 침대에 앉아서 현관문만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리을 히읗 말고 뚫, 뿡, 뚫. 다시 올 거라는 두려움과 무서움, 그리고 그것을 떨쳐버리려고 했던 일종의 악과 깡 비슷한 감정이었을 것이다. 아침이 되어서도 잠은 오지 않았다. 시계를 보니 아침 8시가 넘어가고 있었다. 바로 그때 밖에서 찢어질 듯한 노래 소리가 들렸다. 으아, 아, 병철이의 목소리였다. 그런데 왠지 새벽녘에 눈을 두드리며 말하던 목소리와 뭔가 달랐다. 사람이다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다. 혹시 몰라 칼을 손에 움켜쥐고 달려나가 문을 확 열어제낀 나는 2층 복도 끝에서 주저앉아 있는 후배를 볼 수 있었다. 순간 나는 눈물이 날 만큼 반가움이 일었다. 뽕알 새끼, 와 짜증나. 욕밖에 안 나왔다. 반가웠지만 왠지 화가 났다. 그러자 주저 멍하게 앉아있던 병철이는 갑자기 내 옷을 확 잡더니 질질 끌고 원룸을 벗어나기 시작했다. 덩치가 나보다 컸기에 속절없이 밖으로 끌려나온 나는 환한 햇빛을 보고는 완전히 긴장이 풀려 그 자리에 지드래곤처럼 주저앉아 버렸다. 병철이도 내 앞에 털썩 주저앉았다. 나는 그제야 후배에게 이야기를 건넬 수 있었다. 형, 자취방 당장 바꿔요. 야, 니 뭐 봤나? 뭐 봤제? 뭘 봤는데? 직감적으로 후배가 무언가를 본 것을 알았다. 그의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나는 온몸에 피가 다 빠져나가는 듯 했다. 아이고, 대얘기네. 아, 절대 사투리 하지 말라고?
맞나. 내 침대 맡에는 창이 하나 있었는데 투명한 이중유리였다. 이게 마당 쪽으로 나 있었는데 병철이 눈에 비친 그 창 안의 풍경은 마치 온 집안이 피를 뒤집어 쓴 것처럼 새빨갰다고 한다. 병철이는 놀라서 2층으로 뛰어올라왔고 거기서 봤다고 한다. 내 집 현관 바로 앞에 떠있는 목을. <laughs> 무서운 연출. 몸통도 없이 오로지 <laughs> 지금 무서운 장면이야. 우리 집 현관 위에 위치한 백열등 바로 밑에 둥둥 떠있는 것을. 그리고 병철이가 비명을 꽥 지르며 주저앉아 얼마 뒤 문이 열리며 내가 뛰쳐나왔었다. 자기에게 욕하는 나를 멍하게 바라보던 병철이의 시야에 둥둥 떠있던 목이 스르르 움직여 우리 집 안으로 쏙 돌아가는 것이 보였고 그는 가타부타 말없이 나를 밖으로 끌고 나왔다고 한다. 한동안 자취방 근처엔 얼씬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월세는 냈다. 그게 계약서니까, 부동산 계약이니까. 병철이랑 같이 살았다. 그놈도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무섭다며 내가 같이 사는 걸 꽤나 반기는 눈치였다. 그렇게 한 달이 넘게 살다가 우리의 우정이란 감정은 어느덧 깊어져서 어느 정도 마음을 정리한 후 친구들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내 방으로 돌아와 보았다. 내가 뛰쳐나오기 전 그 모습 그대로였다. 하지만 난 불이 나게 친구와 짐을 싸고 도망치듯 나와서 다른 방을 잡았다. 그때 그건 뭐였을까? 아직도 생각하면 소름이 돋지만 궁금증은 여전히 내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다. 끝이에요. 계략 병철이와 아방수형의 동거 이야기. 병병병 저 쿵철인데요. 병 저 쿵치 딱치 두둥치 <laughs> 둠치철. 사람들이 진짜 웃기다. 아방수는 무슨 뜻이에요? 아방수. 둘이 예쁜 사랑하세요. 재밌네요. 괴담 읽기 되게 재밌다. 정기 컨텐츠로 <laughs> 해도 되겠네. 약간 옛날 괴담들 있잖아요. 진짜 진짜 무섭다 막 그런 데 나오는. 약간 여기저기 너무 옮겨져서 오리지널 출처를 알 수 없는 그런 괴담들 있죠. 그런 거는 읽으면 재밌을 것 같아. 무서웠어요? 제가 무서운 얘기 좀 잘하거든요. 봉봉봉 <laughs> 골렌데요.
재밌다. 아, 쿵철이 괴담 되게 재밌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열광했는지 알겠다. 솔직히 나 몰랐을 때는 좀 시샘했거든요? 병철이를? 근데 나도 아니까 재밌다. 괜히 시샘해서 미안해, 병철아. 사실 다 병철이의 거짓말이었던 거 아니야? 그죠? 헉! 진짜 그런 거구나. 같이 동거를 하기 위해서. 헉! 소름 돋았어. 와, 진짜 괴담이다. 무서워. 병철이 진짜 무섭다. 거의 킬링이분데? 아, 그래서 계략공이라는 거였구나. 아, 나 지금까지 계략공이 그 주인공인 줄 알았어요. 아방수가 병철이고. 이제 이해했어. 이게 그 귀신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네. 병철이가 진짜 개소름. 완전 소름 돋았어. 무서워. 가려워.